안녕! 여러분 블프 때 뭐 구매하셨어요? 확실히 여름이라 그런지 예쁜 아이템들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블프를 다 끝나고 가져온 게 조금 죄송해가지고 이번에도 지그재그 쿠폰을 준비했습니다. 아마 빠른 소진 예상되니까 얼른 다운부터 받고 돌아오셔서 요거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짠! 요 슬로우핸드 수영복입니다. 요거 후기를 제가 들고 오고 싶어가지고 가져왔어요. 일단 요거 색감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Peach coral? Warm tone 분들은 무조건 잘 어울릴 컬러고요. 얘가 가슴선이 좀 낮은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어깨 끈 조절하는 게 있어도 유교걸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겠다. 얘가 만졌을 때는 되게 가볍고 부드러워서 아, 입으면 안 짱짱하면 어떡하나. 이게 수영복은 헐렁거리면 또 안 예쁘거든요. 근데 입으니까 텐션감도 되게 좋고 무엇보다 이 아랫부분이 너무 확 파인 V컷이 아니라서 저는 좋더라고요. 이런 깔끔한 모노키니는 유행 없이 쭉 입을 수 있어서 그냥 막 입는 수영복으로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저는 호텔보다는 해변, 진짜 넓은 수영장, 비치클럽 이런 데서 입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하나 가지고 있으면 잘 입힐 것 같아요. 다음도 요거 쇼츠로 잠깐 소개를 해드렸던 건데 다들 요 반팔 티셔츠 엄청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블라우스 같지만 티셔츠고요. 소재가 오, 좋아요. 아주 부들부들, 신축성도 진짜 좋아가지고 딱 입으면 몸에 달라붙는 것도 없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디테일들도 장난 아닙니다. 완전 새하얀 누런기 전혀 없는 컬러라서 얘가 어떤 하의를 입어도 다 잘 어울렸고, 좀 꾸며야 하는데 귀찮다, 꾸민 거 티내고 싶지 않다 그럴 때 후루룩 입기 좋은 아이라 가지고 요 티셔츠도 추천을 한번 드려볼게요. 역시 스레는 다 잘해. 다음은 포스터 벨트. 이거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주얼리 같은 벨트를 찾아서 헤매고 있었는데 이 볼 장식이랑 체인이 크기가 작아가지고 얘는 실제로 목걸이로도 착용할 수 있고요. 포인트는 이 끝에 달린 이 하트 참! 저번 진주 벨트에서도 보셨죠? 여름이라서 가벼운 옷들이 많은데 두툼한 벨트를 하니까 뭔가 좀 답답해 보이는 거예요. 그때 이런 주얼리 스타일 벨트 착용하는 게 훨씬 시원하고 고급스럽고, 그리고 얘가 좋은 게 모든 고리에 걸 수가 있어가지고 허리 굵기에 상관없이 바지 크기에도 상관없이 모든 분들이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가 있고요. 흔하지가 않아가지고 더 소장가치 있다고 느끼는 제품입니다.
요거를 구매를 하면서 이제 제가 볼레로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요. sleeveless 단독으로 입으면은 여기 팔뚝살 때문에 항상 볼레로를 입는데 막상 입으려고 보면은 마땅한 게 없는 거예요. 그때 저는 요거를 입어줍니다. 볼레로 자체가 화려해서 안에 그냥 나시 하나만 입어줘도 고급미 흘러넘치는 코디 완성이고요. 고슬고슬한 여름 원단에 통기성도 좋고 품도 넉넉해가지고 호로록 입기 좋지만 단점은 이제 활동하다 보면 이게 막 잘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수시로 계속 올려줘야 하는. 네, 근데 사진 찍으면 살짝 흘러내린 게 예쁘게 나와가지고 저는 만족합니다. 불편해도 감수할 만한 예쁨이다. 다음은 짠! 피터앤맨디 샌들. 샌들 쇼츠 다들 보셨을까요? 그중 저의 one pick이 바로 요거거든요. 얘가 일단 발이 굉장히 편해요. 신발 자체가 낮아도 딱딱하지 않고 쿠션감도 어느 정도 있고요. 쪼리는 아무리 편해도 오래 신으면 엄지발가락 여기 사이 아픈 거 아시죠? 근데 얘는 하나로 그냥 슉 들어가는 슬리퍼 형식이고 이렇게 발등 부분에 지지해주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안정감이 있다. 앞쪽에 요 커다란 리본도 포인트 요소로 한몫하죠. 원피스, 데님, 슬랙스 어디에 신어도 다 잘 어울려가지고 얘는 촬영용으로도 하나 쟁이고 싶을 정도입니다. 샌들 고민하시는 분들 요 피터앤맨디 샌들 추천! 다음도 벨트 하나인데 확실히 이거 데님에 하면 예쁘긴 해요. 체인 벨트인데 반은 체인, 반은 끈으로 리본 형식이고, 근데 살짝 아쉬웠던 게 이 끈이 문구점에 파는 그 리본 아시죠? 그런 거라서 얘가 묶이는 대로 자국이 남더라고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자국이 남아있는데 그래서 지금은 처음처럼 깔끔한 리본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화이트 색상이라서 좀 마음에 들었는데 끈이 조금 아쉬웠다. 요거랑 포스터 제품 중에 하나만 살 수 있다면 저는 포스터 제품을 살 것 같은, 네, 그렇습니다. 다음은 유리에. 여름 유리에도 봄 유리에만큼이나 진짜 미쳤어요. 일단 요 보트넥 나그랑 디자인에 딱 제가 좋아하는 여리여리 캐주얼 무드이고 halter neck이랑 얘가 같이 입으면 목선이랑 쇄골 강조되는 게 진짜 너무 예뻐. 미쳤어요. 정말 부드러운 거즈를 입은 것 같은 얘가 되게 가볍고 시원하고 긴팔임에도 불구하고 답답한 게 저는 없었어요. 실제로 제가 엄청 더운 날 밖에서도 입고 실내에서도 입었는데 에어컨 빵빵한 곳에서 이거 아주 요물입니다. 학생분들 이거 학원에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 밑에 약간 힙한 카고 팬츠나 나일론 트레이닝 팬츠도 다 잘 어울리고요. 여기에 똥머리는 필수인 거 아시죠? 그리고 또 유리의 제품 중에 요 스트라이프 팬츠, 이거 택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못 떼고 있거든요. 그냥 입고 있단 말이에요. 얘가 파자마 디자인인데 실제로 파자마로 입을 수가 있고요. 확실히 밴딩이라서 아주 편하고 소재가 약간 나일론이 살짝 섞인 이런 서걱서걱한 그런 소재감. 품이 넉넉한 스트레이트 핏이라서 하체 커버도 확실하고 이게 색감이 진짜 너무 예뻐요. 파자마로 입어도 좋고 저는 휴가 가서 수영복 위에 아니면 숙소에서 포근포근 몽글몽글 느낌이라서 여름템으로 추천! 다음은 메이빈스. 포컬스 바지가 품절이라서 대체할 제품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딱 발견한 보석 같은 아이랄까요? 탄탄한 원단의 코튼 숏팬츠인데 3부 허벅지 반 정도 덮는 넉넉한 기장감에 핀턱이 있어서 아래로 갈수록 퍼지는 A라인 fit. 허벅지 살 신경 쓰이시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리고요. 얘가 뒷밴딩이라서 허리 조이는 거 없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것도 그래서 제가 이런 종류를 계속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근데 살짝 아쉬운 거는 단추? 이 앞쪽에 단추가 되게 큰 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벨트로 가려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가져온 이 벨트, 체인 벨트만 계속 소개드려가지고 가죽 벨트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원피스에 하면 되게 예쁜 벨트인데 얘가 숏팬츠랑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스퀘어 디자인이라서 포멀한 무드, 블랙 컬러 옷 입었을 때 좀 어른스럽게 고급스럽게 입었을 때 착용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얇지만 튼튼하고 퀄리티 좋아가지고 얘도 진짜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 얇고 무난한 벨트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한번 드려봅니다. 다음은 블랙 니트! 르베르라는 쇼핑몰에서 보내주셨는데 얘가 격식 있는 자리나 호텔, 호캉스 갈 때 입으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sleeveless 디자인에 카라로 단정함까지 있고요. 이런 거는 또 단독으로 입어야 간지인 거 아시죠? 가디건, no no. 근데 얘가 부유방을 완전히 가려주는 기장감이라서 부담이 없었고 아까 보여드린 메이빈스 바지에 벨트 딱 해주면 너무 예쁘다는 거지. 저는 밑에 레인부츠 신어줬는데 이렇게 코디해도 괜찮죠? 그리고 이 티셔츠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얘는 색감이 완전 딸기우유 그 자체라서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One shoulder, off-shoulder 디자인인데 어깨에는 이렇게 버튼이 있고요. 팔 부분이 이렇게 샤랄라 퍼지는, flare로 퍼지는 이게 진짜 여리여리 포인트. 팔도 훨씬 가늘어 보이고 완전 에겐녀 그 자체입니다. 블랙도 다른 무드로 예뻐가지고 이것도 한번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000원대면 진짜 완전 갓성비 아닌가요? 다음은 몽돌. 예전에 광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제 돈 주고 또 구매한 제품. 이게 진짜 찐인 거 아시죠? 얘가 mesh long sleeve인데 통기성이 진짜 좋고 정말 얇아가지고 여름에 입어도 덥지 않고 sleeveless 원피스에 가디건 입는 것보다 차라리 안에 이거 레이어드 하는 게 훨씬 덜 덥더라고요. 그리고 이 프릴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 옆쪽에는 셔링도 있어서 단독으로 입어도 핏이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대신 단독으로 입을 때는 안에 sleeveless layered 해주셔야 한다는 거. 얘는 사계절 내내 활용도가 좋아서 하나 가지고 계시는 걸 추천을 한번 드려볼게요.
마지막은 안경. 젠틀몬스터의 초초초 저렴이 버전인데 인스타 갬성샷 찍을 때 유용합니다. 커다란 사각태에 이 안경 걸이는 이렇게 독특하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정말 유연하고 가벼워서 오래 껴도 저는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 알은 원래 있었는데 저는 이런 뿔테는 빼고 쓰는 걸 좋아해서 다 뺀 상태입니다. 색상은 주황? 갈색? 약간 그런 계열이라서 딱 쓰면 통통 튀는, 화장이 좀 밋밋해도 안경 자체가 유니크해서 시선이 확 가고 썸네일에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간만에 안경 추천 하나 드리고 싶어서 가져왔고요. 이번에는 잡화도 진짜 뻔하지 않았다. 그쵸? 좀 재밌는 거 보여드리려고 고민해서 구매를 하고 직접 써보고 좋은 것만 추려서 가져왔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네요. 지그재그 쿠폰 꼭 다운 받으시고요. 여러분들도 럭키 쇼핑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